엄마 이리 와봐. 나 이거 뜯는 게 어디 있는데.
응.
응.
응, 소피아야?
응.
응.
잘 안 뜯어지는 테이프가 여기에 있어.
아. 자.
응.
뜯어도 되겠는데? 어? 뭐야?
응.
뭐가?
그런데 여기도 많이 있다. 우와!
뭐야?
우와, 기차! 기차놀이다! 이거 봐봐.
헉? 진짜? 빨리 뜯어봐.
어.
엄마 궁금한데?
응. 누나가 해줘. 예! 안 돼.
앉아서 다 뜯어야지.
엄마, 내일도 산타 할아버지 와?
안 오지. 1년에 한 번 오시지. 가서 뜯어봐. 앉아봐. 앉아서 뜯어, 윤경아. 윤환이도 뜯는 거야? 윤환이도 뜯어. 우와!
아빠,
어머, 잘 뜯네, 우리 윤환이도.
응. 내게 이건가?
어디 다 봐보자. 어떤 게 윤경이 거지? 이름이 없었어?
어. 우와! 야, 나 이거 스티커.
기차는?
난 이거 하고 싶어.
그게 윤경이 거 같은데, 토마스가?
이게?
응.
이게 유난히 거. 아, 똑같이 합쳐서 하는 거 아닐까?
그런가 봐. 와, 산타 할아버지가 윤환이도 선물 줬네.
응.
윤경이가 좀 도와줘봐. 어구나, 잘 뜯네, 우리 윤환이. 뭐야, 윤환아?
그래서,
응? 뭐야, 윤환아?
할래? 예, 돌아봐.
윤환이도 기차네.
누나가 이거 해줄까? 응. 어디 갖다 놓으면 되지? 다 똑같이 달라.
<laughs>